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땅으로 떠나는 여행, 성지가 좋다. 요셉의 장자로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 중 한 지파를 형성한 므낫세 지파. 므낫세 지파는 요단강 동편과 서편의 땅을 분배받았는데요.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한 이후 여호수아가 제단을 쌓았던 흔적이 바로 므낫세 지파의 땅에 남아 있습니다. 유월절을 맞아 에발산을 찾은 유대인들의 모습. 성지가 좋다. 므낫세 지파의 땅으로 함께 떠나봅니다. 안녕하세요. 성지가 좋답니다. 성경의 땅 이스라엘로 함께 떠나보겠습니다. 예루살렘으로 연결해 보겠습니다. 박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루살렘입니다.
네, 박사님 한 주간 어떻게 지내셨나요?
네, 정말 잘 지냈고요. 무엇보다도 사월 십팔일부터 이제 이스라엘은 백신을 통해서 코로나가 많이 잡혀서 드디어 야외에서 마스크 이제 안 써도 되는 해제가 됐습니다.
네. 어, 그렇군요. 아우, 제일 반가운 소식인 것 같은데요. 너무 좋으시겠어요.
네, 그러면서 하루속히 우리 한국도 빨리 마스크 벗고 이제 코로나에서 벗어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목사님, 확실히 확진자가 줄어들고 있나 봐요?
그렇죠. 뭐 수천 명씩 하던 것이 이제 뭐 백 명대 미만으로 줄었고, 무엇보다도 이제 코로나 사망자가 영입니다.
그렇군요. 정말 기쁜 소식인데 저희도 하루빨리 그런 날이 오기를 기대하면서 어, 오늘은 어디로 가게 되나요?
자, 오늘은 드디어 이제 우리가 지파의 여러 지파를 마쳤고, 드디어 이 에발산의 여호수아 제단으로 가는데요.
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온 다음에 드디어 이 에발산에 하나님의 명령대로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 그곳이 삼천 년이 지난 지금 그 행사를 재현하는, 또 많은 사람들이 올 수 있는 그런 행사에 한번 참여를 해서 소개를 합니다.
네. 네, 어떤 곳인지 너무 궁금한데요. 화면으로 만나볼까요?
자, 이제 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이 처음 들어와서 제단을 쌓은 곳이 에발산. 이 사실 지금 이제 보는 곳이 세겜인데요. 오른쪽이 에발산, 왼쪽이 그리심산. 그러니까 이 두 산에 여섯 지파씩 세우고 이 축복과 저주를 선포한 곳인데, 무엇보다도 이 에발산 뒤쪽으로 이제 가는데요. 아, 가기 전에 아니 이렇게 많은 샘이 솟아나는 곳이 바로 에발산 뒤쪽에 있습니다. 뭐 많은 사람들이 찾으니까 선물 가게도 많고, 제가 이제 관심을 가진 것은 맷돌인데 뭐 엉성하죠. 그러나 고대에는 이런 걸로 이제 곡식을 갈고 밀가루를 만들고 빵 재료를 만들었는데,
물동이의 천국이네요.
네, 뭐 물이 워낙 많이 나오는 곳이라 고대에는 이러한 이 곳에 물을 담아서 이제 항아리죠.
예.
뭐 지금도 옛 팔레스타인 땅의 항아리를 볼 수 있어서 좋고요. 자, 이제 안으로 한번 이제 들어가 보면 정말 놀랍습니다. 아니, 어떻게 이 땅에 이렇게 많은 샘이 솟아서 냇가를 이루고 이게 이제 흘러가는 거죠.
이 세겜 근처에 이렇게 어마어마하고 아름다운 샘이 있을 줄을 누가 알았겠어요.
그러게요.
이것이 바단 밸리에서 다섯 개의 엄청난 샘이 흘러서 요단강으로 가는 샘의 근원이 바로 이곳입니다.
네. 네. 그러니 뭐 특히 여름철 같은 경우에는 이 시원한 물가에서 물놀이도 하고 또 옆에 차도 마시고 식당도 있고, 한번 이곳에는 어, 꼭 성지순례가 아니더라도 한번 찾아보시면 이제 우리가 십이 지파 탐사를 시작 계속 이어나가면서 이 세겜에 이렇게 그 에발산 뒤쪽에 에, 물이 흘러 내린다는 것이죠. 정말 뭐 사시사철 이 많은 물이 결국은 이제 이 바단 계곡을 타고 요단강까지 흘러가는 그러한 이제, 어, 곳이고요. 얼마나 마, 많은 물, 그러면서 물이 맑은지 보기만 해도 정말 시원하고요. 이 세겜을 찾는다면 이제 알비단 샘을 꼭 한번 이렇게 찾아보시길 바라고요. 자, 이제 물가를 지나서 이제 에발산 뒤쪽으로 가는데, 예,
תלך ישר,
ישר,
뭐,
ישר, ותלך ימינה, ותלך למעלה,
예, ימינה, למעלה.
에, 에,
כן, ותלך דוגרי.
شكرا, شكرا.
이게요, 쉽진 않더라고요. 왜냐하면 이스라엘 군이 에발산에 이제 그 레이더나 이런 기, 군사기지가 있기 때문에 이 세겜 시내에서는 들어가는 길을 다 차단했어요.
이 에발산에 이스라엘 군 기지가 있습니다.
그렇죠.
어, 그래서 이, 이 세겜 시내는 또 팔레스타인 도시고, 그래서 이 세겜 시내에서 에발산으로 올, 올라가는 길이 어, 대부분 개발로 막혀 있거나 또 굉장히 힘들어요. 예.
음.
어, 그래도 한번 현지인이 알려줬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에발산까지 무사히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뭐 일, 이 년, 이, 삼 년에 한 번씩 에발산을 갈 기회가 있, 있는데 점점 길이 어려워지는 것은 이제 위쪽에 이 군사기지를 강화하고 또 이 팔레스타인 세겜 그 에발산 기슭의 개발을 계속 가속화하면서 옛날에는 올라갔던 길이 막히고 건물이 지어 있다든지, 그렇지만 올라가면 정말 탁 트인 전망은 정말 평생 잊지 못할 거고요. 그 다음에 아,
유대 땅 팔레스타인 지역의 돌짝밭 다운 돌짝밭을 이제 보고 있는데, 이제 한국 같으면 이 돌들을 다 걷어내고 농사를 짓는데, 이 팔레스타인 지역에서는 이 돌을 걷어내면 농사가 안 돼요.
네,
왜냐하면 이 일교차로 아침 저녁으로 이 돌이 빨리 차가워지고 빨리 뜨거워지면서 여기 이슬이 맺혀요. 그럼 이슬이 다시 흘러 들어가서 이 토양을 적시기 때문에 이 특히 이제 사월서부터 시월 사이에는 전혀 비가 오지 않잖아요.
그렇죠. 음,
그러면 그 비가 안 올 때는 아침 저녁 돌에 맺힌 이슬이 흘러 들어가면서 이 토양을 적시면서 식물을 자라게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돌짝밭은 꼭 필요하다.
맞아요, 맞아요. 우리가 이제 예수님의 씨 뿌리는 비유에 돌짝밭에 떨어졌다는 씨앗은 이 돌 위에 떨어진 거를 말하는 걸 거고요. 오히려 이 씨앗이 돌짝 근처에 <laughs> 떨어져야 수분을 머금고, 이게 이제 어, 세마포 아마꽃이 또 많이 폈고요. 또 이 겨울철에는 늘 비가 오니까 굉장히 이 팔레스타인 답사는 거친 이 오프로드죠. 뭐 그렇지만 이제 에발산으로 계속 올라가고는 있고, 이 저쪽 이스라엘 쪽으로 저 어, 보선지 저 안테나 보이는 곳이 에발산 정상이고, 어느새 이제 사람이 이제 근데 요게 이제 에발산에서 여호수아의 제단을 다시 복원하고 그 행사를 하면서 유대인들을 이렇게 이제 초청을 하는데, 이게 원래 이제 에발산 쪽 인근이 이제 팔레스타인 땅이라 유대인들이 접근할 수가 없어서 이 에발산에 여호수아 유적지가 있지만 접, 평상시에는 접근이 어려워요. 이제 삼엄한 이스라엘 군의 이제 보호 속에서 유월절의 한 날을 정해서 이 에발산을 찾습니다. 야, 이게 얼마나 설레이겠어요. 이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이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예배했던 그곳이 있지만 이렇게 이제 찾는 날, 특히 이제 이스라엘 사마리아인 사마리아 지역에서 처음으로 이렇게 이제 대대적인 행사를 하는데 유월절에 먹는 무교병입니다. 맛조지라고 하는데, 바로 유대인들은 유월절 기간에 요 빵을 먹지요. <laughs> 뭐 비스켓 같기도 하고 초콜릿 발라 먹으면 또 그래도 아주 어린아이들의 최고의 간식이고. 자, 보시죠. 이제 이날 저도 이제 그 소식을 듣고 이제 갔는데 이 아침 아홉 시부터 저녁 네 시까지 이스라엘의 삼엄한 경계 속에서 정말 축제의 분위기입니다.
지금 저는 이 삼천 년 전 여호수아가 쌓았다고 하는 에발산의 제단에 이렇게 와 있습니다.
네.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애굽을 기념하는 또 지키는 유월절에 이렇게 에발산에 유대인들이 삼천 년 전 유월절 특히 에발산에 쌓았던 여호수아의 제단을 기념하며 이렇게 많은 유대인들이 모여 있습니다.
음. 네.
이 신명기 이십칠 장에 보면 너희가 요단을 건너거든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돌들을 에발산에 세우고 그 위에 석비를 바를 것이며, 이러한 명령에 따라서 여호수아는 가나안 땅에 들어온 이후 이 에발산에 제단을 쌓습니다.
네.
바로 그 에발산에서 이렇게 유대인들이 이 유월절에 모여 삼천 년 전에 그 말씀을 기억해내고 있습니다.
음. 네. <laughs> 예. 이게 이제 더 감격적인 것은 평상시에는 이게 이제 팔레스타인 땅이고 위험해서 유대인들이 접근하지 못하던 것을 또 이렇게 유적지가 이제 천구백 년대 초에 발견이 되었지만 또 이게 이제 팔레스타인 쪽에서 계속 훼손이 되니까 결국은 유대인들이 이렇게 한 날을 정해서 대대적인 방문의 날을 정했고요.
תקימו את האבנים האלה אשר אנוכי מצווה אתכם היום בהר עיבל, ובנית שם מזבח לאדוני אלוהיך, מזבח אבנים לא תניף עליהם ברזל.
네, 바로. 네, 이 성경에 있었던 이제 그 말씀을 읽어가면서 정말 진지하게 유대인들이 이곳에서 어, 좀 얼마나 감격이겠습니까?
ושישה שבטים נוספים על הר בהר עיבל.
이천이십일 년을 살면서 이렇게 그 삼천 년 전에 여호수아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자녀들에게도 설명을 해주고 또 유대인들의 공동체성을 이곳에서 함께 느끼면서 이곳을 방문할 수 있다는 것은 대단하죠.
까마 ילדים? 아우, 마 마시마웃 제 아타르 하제.
זה המזבח שבו הקריבו קורבנות לאלוקים בזמן שנכנסו לארץ ישראל, בזמן שעם ישראל נכנס לארץ שהקדוש ברוך הוא הבטיח לאברהם, יצחק ויעקב.
음, 네.
ופה כרתנו ברית עם השם יתברך שאנחנו נהיה העם שלו והוא יהיה האלוהים שלנו.
네. <laughs> 바로 그, 어, 출애굽했던 그 이야기, 야곱의 자녀들이 이제 사백 년 만에 이곳에 와서 다시 가나안 땅을 찾았던 이것도 이제 아이들에게 이렇게 단을 쌓는 그런 이렇게, 이렇게 놀이를 통해서도 여호수아에 있는 말씀을 이렇게 기억을 해내고 또 굉장히 자연스럽고요. 또 가족 단위로 이루어지는 일이라 정말 어, 소풍 나온 것처럼 그러면서 그들의 옛 역사를 다시 되새기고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의 단을 쌓았던 현장을 보는 이 감격. 우리도 이 감격스러운데 진짜 이 유대인 그 스스로는 얼마나 자신들의 민족의 역사를 보는 그런 장소인지 모릅니다.
이 에발산의 이 제단이 이 여호수아가 쌓은 또는 유대인들의 제단이라고 하는 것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네.
어, 첫째는 이곳에서 어, 돼지뼈가 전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어, 또 하나가 이 신명기에 보면 이 돌을 철로 다듬지 않은 제단을 쌓아라.
음.
그래서 지금 보면 전혀 이 망치와 철을 대지 않은 자연 그대로의 돌로 쌓다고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여호수아의 제단으로 주장하는 이유입니다.
예, 있는 그대로. 어, 그렇죠. 맞아요. 그러니까 이 삼천 년 전에 그 말씀대로 다듬지 않은 돌로 쌓여 있는 이 제단이야말로 바로 여호수아 시대 때의 그 제단이라고 이렇게 되고, 요 까만 선이 처음 이것이 발견되었을 때 여기까지 이제 제단이 이렇게 돌의 흔적이 있었고, 이 까만 선 위에는 이제 좀 더 모습을 더 설명해 주기 위해서 인공, 이제 후에 사람들이 쌓았다는 것을 이제 보여주고요. 자, 어쨌든 이 참 이 에발산 이 제단은 산 위니까 주변에 탁 트인 이런 환경을 보면서 정말 의미 있는 하루의 일정이고요. 얼마나 많은 사람이 찾는지 거의 삼십 분을 차를 대고 걸어와야 되는 거리인데, 저는 이제 우연히 이제 팔레스타인 쪽으로 들어갔으니까.
저야 오고 싶을 때 언제든지 올 수 있지만 어, 유대인들은 올 수 없습니다.
네.
이곳이 이제 팔레스타인 땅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어떤 분은 이십 년 만에 온 분도 있고, 정말 유대인들이 이곳에 와서 감격해 하는 것을 보니까 정말 첫째는 신앙이고, 둘째는 이 한국인이 이렇게 자유롭게 양쪽을 오갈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축복인지 모릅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예, 우리 오다가 하도 이제 힘들어하는 한 가정을 제가 태웠고요. 아, 또 가는 중에 이곳에서 염소와 양을 치는데, 이야, 정말 이렇게 좋은 view에서 자라난 양과 염소 얼마나 기분 좋겠어요. 네. 보기만 해도 이 팔레스타인의 또 예수님 땅의 분위기를 물씬 이렇게 알 수 있고요.
저는 이제 에발산 기슭에 이렇게, 아, 정말 이래서 이 팔레스타인의 양고기, 염소고기가 맛있는 거예요.
<laughs> 맞아요.
보시죠. 이렇게 정말 사람이 보기에도 좋은 이곳에서 자라나는 이 양과 염소.
그렇죠. 이 유목의 땅에서 네, 예, 몇, 매, 몇 마리나 되냐, 예.
까마 에짐 에짐 메아이스린. 야, 지금 이분이 백이십 마리를 지금 혼자서 양을 치고 있습니다.
<laughs>
또 염소도 있고.
정말 목자의 전형이죠.
팔레스타인 와이.
이렇게 혼자서 백이십 마리, 또 어떤 사람은 뭐 수백 마리도 이렇게 치는 걸 보면 목자와 염소의 관계를 볼 수 있고, 아, 이게 이제 이 백이십 마리의 대장이래요. 그러니까 이 대장 염소만 이제 이끌면 다 따라오는 거죠. 자, 이제 이 또 저 건너편의 그리심산, 또 날씨가 좋았어요. 이 양쪽에 예, 그리심산을 건너다 보면서 또 이곳에서 다양한 이제 학습 활동도 하는데, 뭐니 뭐니 해도 축제 땐 이 솜사탕. <laughs> 여기서는 이제 모세의 수염이라고 또 이렇게 별명을 붙였더라고요. 허연 것이 이제. 그리고 이제 곳곳에 이렇게 이제 유대인들의 정신, 또 이 성경을 일깨워주는 이렇게 놀이, 학습을 또 하니까 이게 이제 유대인들의 교육인 것 같아요. 네, 또 부모님 함께 하면서 또 산 위니까 연도 이렇게 만들어서 직접 날려보고, 그러니까 이 유대인들은 어려서부터 이렇게 삶 속에서 성경을 공부하고 배우는 것이 이제 아주 그들의 유대인 교육하게 되면 굉장히 효과적인 걸로 이렇게 알려져 있고요. 보시다시피 정말 많은 사람들이 찾기 때문에 거의 내려오면서 한 시간이 지체될 정도로 이제 꽉 막혀 있었던, 그만큼 이제 많은 사람이 찾고요.
지금 제가 서 있는 오른쪽이 그리심산, 그리고 왼쪽이 에발산.
네,
그러니까 이 세겜이 목돌미란 뜻인데, 마치 이 오른쪽 어깨가 에발산과 그리심산 사이에 이렇게 움푹 패인 골짜기에 형성된 도시가 세겜입니다.
그렇죠.
이렇게 정말 아주 최고의 viewpoint에서 세겜의 도시를 봅니다.
네, 그렇죠. 우리가 처음에 이제 아까 동쪽에서 본 세겜이었다면 지금은 서쪽에서 본 이제 세겜의 모습이고요. 이제 예루살렘을 가면서 이제 세겜 시내를 이제 한번 이제 통과를 하는데, 어쨌든 뭐 에발산 바로 어, 기슭이니까, 아, 이곳에서 또 빠노, 빼놓을 수 없는 것이
세겜에 오면 꼭 빠지지 않고 둘러야 되는, 마치 참새가 방앗간을 둘러다 해야 되는 곳이 바로 이렇게, 와, 양갈비, 또 닭고기, 케밥, 정말 와.
그냥 지나갈 수 없잖아요. <laughs> 어, 네. 조금 전에 우리가 이제 어, 양치는 또 염소를 보아왔는데, 뭐니 뭐니 해도 현장에서 이렇게 잡아서 막 싱싱한 그것도 이제 구운 고기. 그래서 아마 이제 팔레스타인을 여행하다 보면 대표적인 음식이 아마 이 염소와 양 이제 고기인데요. 뭐 전형적으로 우리가 성지를 방문한다면은 꼭 한번 이렇게 이제 이건 갈비인데, 아, 이게 얼마나 많은 양과 염소를 구비했는지 이 냉장고를 보여주는데요.
우와, 와, 정말 이, 어이구, 이야, 정말
세상에. 여기에 자기가 먹고 싶은 거를 직접 집어가지고 나와도 된대요.
양고기 최고의 장소가 세겜인 이거 보세요. 이게 이렇게 많이 해놨고 쫙 양갈비를 전시해 놓은.
<laughs> 정말 이 팔레스타인은 어, 양과 염소의 에, 나라고 또 직접 드셔보셔야 또 성경의 땅을 또 입으로 체험하는 것도 되잖아요. 이렇게 이제 또 꼬치에 정말 아주 바삭하고, 자, 뭐니 뭐니 해도 이제 피타빵에 특히 양고기를 드실 때는 여기에 그 오리엔탈 푸드라 해서 자연적인 이 팔레스타인 무침 요리 이게요. 다 이게 자연식이기 때문에 나왔어요. 소화도 잘 되고. 죄송합니다. 우리만 먹어서. <laughs>
이 팔레스타인 양고기가 특별한 건 뭐냐면, 첫째는 팔레스타인 땅에서 기른 양과 염소라는 것. 두 번째는 이게 숯불이 그냥 숯불이 아니고 그냥 익힌 것 같아도 올리브 나무 타는 진한 향이 이 고기에 배어나오는 그래서 맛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게 바로 이 팔레스타인의 이 맛이고요. 어쨌든 성지에 오시게 되면 저와 함께 또 이런 곳을 다니기도 하고, 어,
사모님 오신 지 얼마 되셨어요?
일 년 반이요.
일 년 반. 오셔서 제일 좋은 게 뭐예요?
제일 좋은 거요?
예.
양고기 먹는 거요.
바로 나오잖아요. <laughs>
양고기 맛을 알아버렸습니다.
어, 부모님께 한마디.
엄마 아빠 감사합니다. <laughs> 이스라엘 보내주셔서.
네. 네, 이렇게 이제 유학을 오신 목사님 사모님이신데 꼭 성공하셔서 학위 받고 한국교회에 기여하시길 바라고요. 이 이제 양고기집 맞은편에 또 빵집, 우리가 먹었던 빵이 어떻게 구워지는지 인심도 좋아요. 들어오라고. 네. 정말 이 팔레스타인에는 오, 뭐 다 뭐 아주 기능 보유자들이에요. 직접 이렇게 숯불에 구운 양고기와 함께 또 숯불에 구운 빵의 이 맛은 이 팔레스타인 지역을 방문하게 되면 꼭 한번 경험하는 것이 또 이 성경에 이렇게 어 뭐 다 뭐 야곱도 그랬고 아브라함도 그랬고 다 양을 치는 이제 유목의 전형적인 모습인데, 이렇게 해서 우리가 에발산 제단을 찾았다가 세겜 편입니다.
네, 에발산 잘 봤습니다. 어, 삼천 년 전 또 여호수아의 제단도 그대로 남아있고 또 참 의미 있는 곳인데요. 어, 유대인들이 쉽게 갈 수 없어서 또 많이 아쉽겠어요.
아, 이게 사실 그 이스라엘의 고대의 도시들은 다 지금 팔레스타인 땅에 있어요.
네.
특히 이 에발산이 있는 이 세겜과 그리심산 지역이 완전히 팔레스타인 지역이기 때문에 유대인들이 일체 접근할 수가 없어요.
어.
그런데 특히 에발산에는 이제 이스라엘의 군 기지가 있어서 그 군 기지의 보호를 받으면서 이 에발산의 유대인들이 접근할 수 있는 일이, 일이 이제 길이 열렸고, 특히 유월절 기간 동안에 딱 하루에 한해서 유대인들이 방문할 수 있으니 얼마나 감격적인 순간이었겠습니까?
음. 네. 어, 그렇군요. 그럼 그 하루가 또 유대인들에게는 축제와도 같겠어요.
그렇지요. 이 소식을 이 듣고 온 사람들은 정말 인산, 인해를 이룰 정도로 너무너무 감격적인 삼천 년 전 여호수아 시대 때의 그러한 그 일들을 우리가 체험한 거죠.
네, 맞습니다. 어, 그런데 또 에발산 정상 경계가 또 삼엄하던데요. 그럼 일반인들도 방문할 수 있는 건가요?
오히려 유대인보다는 특히 우리 한국인들은 이 팔레스타인 사람들이 굉장히 환영하거든요.
네.
그렇지만 어려움은 이 팔레스타인 지역 이 세겜의 시내에서 이 가는 길이 정말 어, 어렵지만 그래도 찾아 찾아 가면은 오히려 유대인보다 쉽게 갈 수가 있고요. 또 아니면 이제 유대인들의 그 정착촌을 통해서 좀 멀지만 안전하게 에발산 뒤로 가는 길도 있는데, 그것은 나중에 실질적으로 오실 분들이 있으면 제가 길을 자세하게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네. 음. 네. 네, 오늘도 의미 있는 여행 감사드리면서요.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릴까요?
네, 다음 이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네, 성지가 좋다는 인터넷을 통해 다시 보실 수 있으니까요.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